어떤 이장님을 만날지 이장님 패키지 보여주세요.
이곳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중앙에 위치한 마을이라고 하는데요. 바로 충청북도 증평군 증평읍입니다. 근데 이건 뭐 하는 지도일까요? 네, 오늘 이장님 패키지가 찾아온 곳 어딜까요? 아, 그건 제가 잠시 후에 바로 말씀드릴 텐데 그 전에 야, 이거 너무 재밌어요. 지금 제가 있는 곳이 이 마을 초입인데 안내판이 쫙 있거든요. 지금 현위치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누가 지금 살고 있는지 실명들을 쫙 이렇게 적어주셨어요. 초등학교도 있고 뭐 주구관 축협사로도. 와, 이게 지금 한 방에 이 마을의 정보가 딱 나와 있으니까 또 이런 마을은 처음인 것 같아요. 자, 오늘 저희가 찾아온 곳이 충청북도 증평군 증평읍 중리마을이라는 곳인데 이 마을에 대해서 또 알려주실 이장님을 한번 만나봐야겠죠. 이장님 어디 계세요? 아이고, 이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어이, 코로나, 코로나. <laughs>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저는 충청북도 증평군 중리마을 이장 김홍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야, 풍채가 굉장히 좋으시네요.
아,
예, 저보다 키가 더 크신 것 같은데?
글쎄, 한 1cm 더 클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181이고 180 같아.
<laughs> 아, 좋습니다.
예.
아, 근데 이장님, 제가 딱 마을 아까 회관에다 주차를 하고 깜짝 놀란 게 마을이 골목골목 구석구석이 너무 이뻐요.
네네네. 예. 예, 이곳은 저출산 고령화로 인해서 농촌이 사라지고 위기에 처해 있는 것을 이 마을은 절대 없어지지 않는 마을로 만들어 보겠다 해가지고 이래 만들어 놓으니까 진짜로 이 귀농인들이 들어오고 이래서 저희 마을은 인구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예. 아니, 그게 사실이, 아니, 기사로도 저 보긴 봤거든요.
아니, 사실이죠. 예.
오, 아니, 어떤 매력이 있길래 이 중리마을이 이렇게 부흥을 하게 된 건가요?
이 먹거리라는 그 소세지 체험과 또 골목골목 볼거리, 또 이런 공원에서 아이들이 뛰면서 노는 즐길거리, 이렇게 해서 삼박자가 맞으니까.
오, 네, 네, 네. 이장님 딱 말씀드리니까 떠오르는 노래가 하나 있습니다.
네.
아, 쿵짝 쿵짝 쿵짜자 쿵짝 세 박자 속에 그 세 박자가 이 먹거리, 즐길거리, 볼거리.
자자쿵 자석에. 예예예.
이장님이 말씀하신 즐길거리 중 하나가 바로 이 대나무 공원입니다. 김웅회 이장님이 스페인의 세계적인 관광 명소인 구엘공원에서 감명받아 마을에 조성했다고 하는데요. 어르신들은 물론이고 아이들의 놀이터라고 합니다. 와, 이장님! 와! 제가 지금 놀라고 있는 소리 들리시죠? 아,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너무 놀래가지고 말이 안 나오는데.
제가 여러 마을을 다니면서 보호수들을 많이 봐왔지만 이렇게 크고 웅장한 나무는 처음이었습니다.
이장님, 야, <laughs> 나무가 너무 큽니다. 커도 너무 커요. 이거 뭐 어떤 나무예요, 이게?
이 나무는 우리 보호수인데 우리 마을의 느티나무인데 수호신 같은 역할을 하고 있어요.
이야.
이 나무가 우리 마을의 이 병이라든가 이 안전이라든가 모든 주민들을 지켜주고 있는 나무예요.
네. 와, 잘생겼네요.
예, 잘생겼죠. 저도 잘생겼잖아요.
<laughs> 이 보호의 기운을 받으셔서.
예, 예.
아니, 인정합니다, 인정합니다.
이 나무가 650년 됐다고 저기 써 있는데 우리가 어렸을 때도 650년이니까 지금 뭐 700년 훨씬 넘었어요.
와, 650. 아,
세종대왕께서 1444년도에 물을 얻어 마시고 이 물에 대한 이 샘 이름을 바가지 샘물이라는 이름을 또 남겨주셨어요.
예. 바가지 샘물이요?
예. 바가지 샘물인데 그게 이제 이름이 길다 보니까 지금까지 박샘이로 불러지고 있어요.
아, 바가지 샘물, 바가지 샘물, 바가지 샘물, 박샘.
예, 예.
아, 그러면 여기도 공원인 거예요?
예, 여기 이제 박샘공원이라고 이렇게 이제 명명을 붙여놓은 거예요.
박샘공원.
무려 700년 세월을 변함없이 한자리에 서서 이 중리마을 주민들의 삶을 지켜봤을 텐데요. 어떤 생각을 하며 서 있어 왔을지 궁금하더라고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이 마을은 골목골목 아기자기하게 꾸며놨습니다. 소시지가 보이네요. 이건 뭘까요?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여기는 소세지 체험관으로서 소세지를 만들어서 우리가 이 마을에 소득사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소세지 체험관이요?
예, 소세지 체험관이에요.
아, 지금 저게 그럼 소세지 그 반죽인가요?
예, 소세지 반죽을 해서 저기다 해서 여기 이제 소세지 만드는 기구.
이게 기계고.
한번 만들어 보세요.
네?
한번 만들어 보세요.
해봐도 돼요?
예.
아, 진짜요? 여기 선생님이 누구 따로 계시는 거예요?
예, 우리 선생님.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도 해볼 수 있나요?
네, 해보세요.
아, 네.
네, 이쪽으로 오세요.
아, 예. 어우, 냄새 너무 좋다.
먼저 여러 재료를 넣어서 반죽을 하시더라고요.
이야.
더 담을까요? 주세요.
그 다음엔 기계에 장착을 하고요.
주세요.
아, 기계에다 이제 꽂는 거구나.
45도로 해서
자, 이거는 소세지 껍질로 이용하는 casing인데요.
Casing.
네. 우리가 알약을 먹으면 몸속에서 녹는 것처럼 이것도 몸속에서 녹기 때문에 안전하게 드실 수 있어요.
오. 아, 저 안에다가 이제 속을 채워놓는 거구나.
네, 이렇게 끼워주고 밑에다 끼워주고 끝에는 묶어주고
네, 네. 오. 소시지 만드는 게 이렇게 재밌는 건지 미처 몰랐습니다. 오.
밑에는 살짝만 잡아주세요.
우와,
자, 이제 나올 거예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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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 정도 굵기로 나옵니다.
오, 대박, 대박. <laughs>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돌리시면 되고요. 교대로 해볼까요?
예.
자, 시계 방향으로 돌리세요. 네,
저 진짜 진지하지 않나요? 오, 신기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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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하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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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야, 이거 뭐 거의 길이가 거의 아나콘다인데요?
<laughs>
오, 신기하다. 재료가 뭐뭐뭐뭐 들어간 거예요?
홍삼 유박을 먹인 돼지가 있거든요. 저희 증평 지역에.
네.
그 유박을 먹인 돼지를 사용해서 홍삼 분말이랑 꿀이랑 양파, 계란 이런 건강에 좋은 먹거리만 넣어서 만들었습니다.
아,
그래서 건강 수제 소세지.
야, 진짜 건강 웰빙 수제 소시지.
네, 홍삼 유박을 먹인 돼지 들어보셨어요?
아니요.
우리 증평에선 그걸 쓰고 있어요.
증평의 자랑이구나. 와.
네. <laughs>
아, 재밌다.
고기가 채워지면서 나오니까 되게 재밌죠?
네.
네, 됐습니다. 아주 잘했어요. 더 좋아졌어요. 양이 아주 딱 맞아요.
아,
<laughs> 여기 취직하셔야겠어요.
적성 찾았다, 드디어.
<laughs>
저 이장님 소시지 오늘 마지막일 것 같아요.
케이션 얼마나 남았죠?
조금 남았습니다.
네.
자, 여기까지 하고.
네, 됐습니다. 잘하셨습니다. <laughs> 자, 이제 묶는 것도 하셔야 돼요.
아, 묶는 거, 묶는 거.
저희 이장님이 만드신 자예요.
<laughs> 야, 와, 딱 요 사이즈로.
이것도 수제예요, 수제. 네.
이게 자라고 합니다, 자.
소세지 길이를 재는 자예요. 이게 소세지 하나의 길이고요.
아, 이게 몇 센티미터 정도 된 거예요? 한 25?
20 정도 될 것 같고요.
네.
지금 중간을 잡으시고 실을 한 바퀴 돌리셔서 이렇게 되죠.
네. 아, 오, 아. 네네네.
이렇게 해서 매듭을, 네, 매듭을 한번.
매듭을 지어주고. 야, 이렇게, 이렇게.
이장님이요.
야, 선생님, 이걸로 줄넘기 해도 되겠는데?
우리 아이들은 그걸로 목에 걸어요.
이거 목에 걸어요? 아, 목에 걸어야지, 그럼 걸어야지.
<laughs> 체험 와서 아이들 꼭 한 번씩 걸고 가요.
야, 이거 약간 그 동물 프로그램에서 그 뱀 이렇게 목에다 걸치는 그런 느낌이에요.
시원하죠?
시원한데요?
<laughs>
이런 느낌. 움직인다, 움직인다. 우, 와. 나 준비됐어요?
저를 따라오세요. 참수제 구울 거예요.
자, 갑시다. 소시지 구러 가야지.
네, 여기서 받아야겠어요. 여기 너무 뜨거워서. 이쪽이 참숯 있는 곳이고요.
와! 뜨거워!
네, 뜨겁죠?
와, 이게 뭐예요? 이게 무슨 기계예요? 참숯 훈연 기계. 오. 와.
조금 넣고 참숯을
네네네. 참숯 훈연 기계 안에 소시지를 잘 넣어야 합니다. 자, 이제 다 넣고, 그렇게 문을 닫아준 다음, 아. 이렇게 해서 얼마 동안 저기 찌는 거예요?
70분 찌고요.
예.
훈연, 70분 훈연하는 거.
70분, 1시간 10분 동안 훈연으로, 그러니까 연기로.
네, 네,
와, 참숯 향이 엄청나겠네.
네.
아니, 근데 굳이 저렇게 참숯으로 하시는 이유가 있어요?
물에 찌거나 찜기에 찌거나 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하면 시간이 단축되긴 해요.
네.
근데 이 지금 아까 보셨던 케이싱이란 그 질감도 그렇고 맛도 그렇고 참숯으로 했을 때 제일 맛있어요.
네.
네.
참숯으로야 참 맛이 난다.
그렇죠.
어서 빨리 70분이 가기만을 빌고 또 빌었습니다.
네, 다 됐어요.
70분 지났어요? 아, 나 너무 기다렸잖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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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감독님. 야, 기대된다. 와, 과연. 열어주세요. 열려! 소시지! 와! 오, 어우, 냄새 봐. 좋아, 좋아. 와. 와. 한 끝내준다, 진짜. 대박. <laughs> 자, 이거 보세요. 와. 와. 야, 이거 보세요, 이거. 아, 이거 뭐 케첩 이런 거 안 뿌려도 되네.
뜨거워요.
와. 잠깐만, 손님도 앉아야지. 아우, 내 정신 좀 봐. 일단 앉아보세요. 아니, 이거 소시지 맛이 제 예전에 약간 유럽 여행 한번 간 적이 있었거든요. 독일 쪽에서 먹던 그런 소시지 맛인데요?
네, 독일식 맛을 저희 위원장님께서 이 레시피를 개발하신 거예요.
아, 진짜요? 네, 내 혀가 아직 살아있네. 그 독일 프랑크푸르트에서 먹던 그 소시지 맛이에요. 프랑크 소시지.
네.
진짜 맛있다.
건강함이 느껴지죠.
아니, 그래서 냄새가 하나도 안 나요. 그 돼지 누린내나 이런 거.
아질산 나트륨이라는 방부제가 안 들어갔어요. 그거는 색깔을 예쁘게 내주고 그리고 보존 기간을 늘려주는 건데 저희는 그걸 안 넣고 천일염을 넣었거든요.
네.
그래서 돼지고기 색 그대로 나와요.
어쩐지.
증평에서 건강한 소시지를 만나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벽화도 이따가 여쭤보겠지만 너무 이쁘고. 오, 여기는 집도 되게 잘 지어놓으셨는데?
이게 이제 빈집을 갖다가 없애고서 이렇게 이제 활용을 한 거죠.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아, 제가 좀 불쑥 찾아왔는데, 예.
네.
아, 괜찮습니다.
일단 앉으시죠, 예.
예, 예, 예.
오, 야, 누구신 거예요?
네. 네. 이 선생님께서는 우리 귀농인에 비해서 귀농 체험을 하시면서 충북 살아보기 이러다가 여기 이제 3개월째 사시고 계시고, 여기 또 사시면서 우리 요 꼬맹이 학생들을 위해서 이 장구, 이 판소리 국악 교육도 하시면서 진짜 우리 마을에 잠시나마 머무시면서 도움을 많이 주고 계세요.
네. 어, 오. 귀농인의 집?
예.
아, 이게 여기가 선생님 집이 아니고, 귀농인의 집?
예, 예.
그게 뭔데요?
귀농의 집은 우리 이제 농촌에 빈집이 많은 것을 없애고서 이 활용할 수 있는 방안을 연구하다가 새로운 그 농촌에 전입하는 사람들을 늘리기 위해서 이것을 만들었는데, 시 지역에서 사시는 분들이 농촌을 접할 수 있는 그 기회를 주는 그 체험 공간이에요.
네. 오. 네.
귀농하기에 앞서서 귀농 체험을 하는 그 공간.
2015년 1호를 시작으로 현재 6호까지 운영되고 있는 중리마을의 자랑 귀농인의 집은요. 도시인들이 귀농을 하기 전에 살아보면서 직접 체험을 할 수 있게 만든 공간입니다.
근데 어떤 계기로 지금 이곳에 오셔서 살게 되신 거예요?
아, 저는 이 저기 시골 생활 같은 농촌 생활을 오래전부터 꿈꾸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일상이 바쁘다 보니까는 실행을 못 옮기고 또 지금은 얼마 한 2, 3년 전부터는 옮기려고 막상 마음먹으니까 또 나이가 있어서 적응을 과연 잘할 수 있을까 그런 마음이 앞서서 자꾸 두 발 앞섰다 한 발 뒤로 가고 막 이런 식이었었거든요.
네. 어, 어,
근데 이제 어떤 계기로 여기를 알게 돼서 왔는데 아, 여기 와서 좀 얻은 게 많죠.
어, 어.
네.
그럼 지금 일단은 얼마 동안 더 사실 예정이세요?
저는 여기가 이제 올해부터 시행됐다 하는데 3개월 프로그램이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달이 이제 만기예요.
아, 그러시구나.
만기 출소를 해야 돼.
아, 만기 출소하셔.
<laughs> 그래서 아쉬움이 너무 이래저래 많은데 하여튼 그동안은 이제 짧지만 얻은 건 너무 많죠.
네. 어떤 걸 얻으셨습니까?
제가 그 갈팡질팡했던 그거 용기를 못 냈던 부분.
아, 그 마음.
그래서 여기 와서 저는 귀촌 위주니까, 귀촌 개념이니까 보면은 이제 원주민들하고 교류라든가 이거를 내가 억지로 했지는 않았지만 참 이렇게 아, 이런 방식이면 <laughs> 충분히 귀촌을 해도 해나갈 수 있겠구나, 적응하겠다, 이런 거 많이 얻었고, 예.
괜찮겠다. 아,
그리고 또 여기는 뭐 내가 이제 여기다 정할지 어디다 정할지 모르지만 여기 이제 마을에 어린이들이 이렇게 많은 마을이 없잖아요. 지금 거의 막 폐교 실정인데 각 곳에.
네.
근데 여기는 이제 참 그런 부분이 아름답다고 보고 그 추억, 엄청 큰 추억을 갖고 가게 됐어요.
아이고, 그러시구나.
예.
자, 그러면 국악 한 소절 한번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뭐 소문에 듣자니 원조 송가인이라는 얘기가 있던데.
<laughs> 아유, 아유, 그렇지 않아요.
자, 한번 짧게 한번 한 소절만 좀 들려주십시오.
청사할리 벽계수야 수의감을 자랑 마라. 일도 창해하면 다시 오지.
주민들의 행복을 생각하는 마을. 실제로 행복해하시는 주민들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성공적인 마을 살리기로 전국에서 주목하는 충청북도 증평군 증평읍 중리마을이었습니다.
와, 마을이 이렇게 예쁘고 또 마을 주민분들이 이렇게 즐겁게 사셔도 되는 거예요? 인구가 오히려 늘어서 고민이라는 이장님 말씀. 저출생의 지방 소멸로 고민 중인 우리 모두가 이 마을에 주목을 해야겠습니다. 충청북도 증평군 증평읍 중리에서 보내드린 이장님 패키지였습니다. 이번에는 대박.